24절기가 있습니다. 1년을 15분 5일 등분해서 24절기를 맞았는데 춘분으로 시작해서 대한까지, 그리고 대표적인 명절이 추석과 설날, 이렇게 중요한 절기로 사용하면서 우리나라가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계 모든 나라에도 자기 나라에마다 이런 절기의 명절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도 절기의 명절이 있는데 바로 7개입니다. 먼저 유월절, 그리고 무교절, 초실절, 그리고 오순절, 그리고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 이렇게 7절기를 지키고 있는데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그 중에서 3개의 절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무교병의 절기, 또 맥추절 절기, 또 수장제 절기가 중요하니까 남자는 꼭 이날 성전에 와서 예배드리고 섬겨라, 이렇게 명령을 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절기의 의미를 잘 알아야 믿음이 되고 절기 가운데 내려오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공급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소나기라는 소설로 유명한 여러분 황순원 씨를 알 거예요. 이분의 작품 중에 하나가 있는데 바로 링 반데룽이라는 이 단편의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의 내용은 주인공이 병으로 죽어가는 친구를 지켜보면서 멀어진 애인 설이와 재회를 꿈꾸지만은 만나지 못하고 늘 제자리만 맴돌 뿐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일을 생각하면서 안타까워서 링 반데룽이라는 제목으로 단편을 지었는데, 이 링 반데룽은 바로 독일 말입니다. 독일 말. 그러면 링이란 건 뭐냐면 원을 얘기하고 반데룽은 방황, 이걸 얘기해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합성해 놓으면 원형 방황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바로 분명 똑바로 나간다고 믿고 걸었는데 한참에 걸어다 보니까 다시 제자리에 돌아왔다 이거예요. 이것을 바로 원형 방황, 링 반데룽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용어는 바로 등산 용어인데 등산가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냐? 바로 링 반데룽입니다. 즉 원형 방황입니다. 계속 한자리에 맴돌다가 결국은 나중에 그 자리에서 죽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눈사태나 폭풍우 자체보다 훨씬 무서운 적이 바로 링 반데룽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순절, 부활절, 맥추절, 또 추수감사절 이렇게 매 우린 절기를 맞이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 절기들은 원형 방황처럼 매년 어쩔 수 없이 지키고 생각 없이 지키는 절기들이 되고 있지 않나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앙 전체를 보면 내가 주님을 향해 나간다고 말했는데 그리고 믿고 있는데 내 믿음과 신앙이 말하자면 제자리만 걷고 있다면 이것은 원형 방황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이 지키라는 절기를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은혜에 충만한 시간이 되고 또 이 의미를 우리가 알고 또 다음 주에 오는 추수감사절 주일 예배 큰 은혜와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먼저 첫째로 중요한 지혜는 뭐냐면 여기 보니까 무교병의 절기라고 그랬어요. 무교병의 절기는 뭐냐? 바로 누룩이 없는 빵을 먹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날을 유월절 절기라고 그러는데 바로 유월절과 붙어있는 절기가 바로 무교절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달력으로 1월 14일을 유월절이고 이때부터 15일부터 20일 한 주간을 무교절이에요. 그래서 두 절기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뜻하는 히브리 말로 페사흐인데 이걸 영어로 말하면 Passover 이 말이야. 넘어갔다. 출애굽기 12장 13절의 말씀 보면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유월절 날 그 어린 양의 피와 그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발라놨을 때 죽음의 사자가 그 집에 들어오지 못하고 유월 넘어가 버려요. Passover 되고, 만약 그 피를 바르지 않은 집은 장자가 죽든 짐승의 첫 것이 죽든 다 이렇게 죽음을 면할 수 없는 그런 고통에 시달렸을 때 그걸 말하면 구원의 언어예요. 구원의 언어죠. 그래서 그 유월절을 우리가 철저히 유대 백성을 지키는데 그 다음에 이제 15일부터 22일까지는 이 무교절이라고 해서 죄 없는 말하자면 삶. 그래서 빵에 누룩을 넣지 않은 그 무교병을 먹고 기념해 지키는 것이 바로 이 무교절 절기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25절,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라. 말씀.
우리는 출애굽기 12장에 이 유월절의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 인방에 바르니까 죽음의 사자가 들어오지 못하고 구원을 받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어린 양의 피는 죽음을 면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 어린 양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요한복음 1장 29절의 말씀 보면 이튿날 세례요한이 예수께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때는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을 지나갔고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어린 양이 되신 예수 피를 믿음으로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지신 위대한 구원의 은총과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유월절 날은 죄를 사함은 날이고 그 다음에 무교절은 죽음에서 승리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상징하는 날이에요. 그러므로 바로 이 축제절기가 바로 부활의 축제절기가 되는 것이 바로 무교절기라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고린도서 5장 6절 8절 말씀 보면은 누룩은 뭐냐? 죄를 상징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8장 15절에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바로 누룩은 부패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바로 죄와 죽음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떡은 뭐냐? 바로 주님을 의미해요. 그래서 주님은 나는 생명의 떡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누룩 없는 떡이란 곧 죄와 악이 전혀 없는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 그 생명의 떡을 우리가 먹는 겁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의 근원이시기에 그를 먹는 자는 누구든지 생명을 얻게 될 뿐만 아니라 풍성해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부활의 은총에 철미를 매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늘 신앙생활 생명의 떡을 늘 먹는 지혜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에 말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므로 이렇게 무교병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우리가 생명 대신 그리스도 떡을 먹어야 하는 것을 바로 기념하며 지킨 절기가 뭐냐? 바로 무교절이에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그 믿음을 갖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수의 죽음을 의미하는 유월절과 또 부활을 상징하는 떡이 없는, 그러니까 떡에 죄가 없는 그 무교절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교절은 부활의 의미가 있어요. 바로 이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가 생명을 떴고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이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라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사람이 그 좋은 건 기억을 잘 안 하려고 그러고, 사람의 생각은 내가 상처받은 것, 나쁜 것, 내가 손해봤던 것, 이것만 끊임없이 그냥 쓴물처럼 기억을 해내요. 또 토해내고 토해내고. 그런데 좋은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절기적인 예배도 그러거든요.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부활의 은총을 우리에게 주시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에 떡을 먹고 누룩 없는 죄 없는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은총을 생각할 때 이것이 너무나 감사한데 그걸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다고 말이에요. 출애굽기 15장 보면 애굽에서 있을 때 10가지 재앙을 맞지 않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고 노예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 민족을 하나님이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유월돼서 죽음이 다 물러가고 그리고 애굽의 바로의 왕에서 다 해방을 받고 그리고 달려나왔습니다. 나오니까 어디가 홍해라는 이 엄청난 물가에 유대 백성들이 앞에 도전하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홍해 문을 갈라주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을 60만 대군을 다 건짐받게 하고 그리고 뒤에 따라오는 600승거의 그 애굽 군대를 하루아침에 전부 다 물속에 수장해버려 말았어요. 그리고 강을 그 홍해를 건너고 나니까 유대 백성들이 너무나 감사하는 겁니다. 남녀노소 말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나와서 악기를 들고 춤을 추며 여호와를 찬양하세, 여호와 감사하세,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세 하면서 엄청난 찬양의 축제가 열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3일 후에 수르광야를 지나가다가 그들이 목이 마르다가 원망불평해요. 마침 마라가 도착해서 마라에 연못물이 있는데 그 물을 먹으니까 너무나 써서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불평합니다. 왜 우리를 이렇게 맑은 물 깨끗한 물을 주지 않고 이런 신물을 먹느냐, 다 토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가만 보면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3일 전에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만세하세 하면서 정말 온 축제가 되던 사람이 3일을 지나다니 보니까 그 구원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지금 현재 나타나는 환경에 불평과 원망을 하고 있던 그 생각을 할 때 너무나 마음이 아프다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걸 생각할 때 우리는 좀 어떻습니까? 아마 그보다 짧으면 짧았지 길지 않을 것입니다. 옛날 우리 속담에도 작심 3일이라고 말씀했어요. 내가 잘하려고 해가 작심했는데 3일 가지 못한 거죠. 어떤 사람은 오늘 받은 은혜 가다가 바로 쏟아버려요. 은혜 받고 교회 문 나서다가 쏟기도 합니다. 집에 가다가 쏟기도 합니다. 그 은혜가 영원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절기가 무슨 필요가 없고 예배가 무슨 필요가 있겠냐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오늘도 기억하며 감사해 나가는 그런 은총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옛날 어른들 말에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기라고 그랬어요. 날마다 우리 신앙생활하는 것은 은혜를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람 보면 참 사람 오래 살아봐야 되겠더라고. 오래 또 지내봐야 되겠더라고. 왜 그러냐면 다 나와요. 은혜를 기억하고 있는가. 정말 우리는 잠시 순간에 넘어지고 자빠질 수가 있고 환경 속에 무너질 수가 있지만은 하나님 우리를 원래부터 구원해 주시고 축복하시 작정한 그 지난날의 은총을 생각하며 감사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고 하신 것은 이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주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라는 겁니다. 나를 구원하신 은혜, 나를 십자가 위에 지신 예수님, 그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생각을 하면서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냐? 바로 맥추절이에요. 맥추절. 16절 한번 같이 상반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그랬습니다. 바로 유월절은 아까 1월 14일 날 되고 그 다음에 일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는 무교절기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일어난 절기가 바로 초실절, 이 맥추절인데 바로 14일 저녁에 유월절 만찬을 먹은 뒤에 찾아오는 첫 번째 안식일 다음날 새벽 이날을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해서 처음 익은 곡식을 베어와서 성전에 올려놓고 제사를 드리는 이 절기가 바로 초실절 맥추절입니다. 처음 익은 열매라 초실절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거둘 수 있는 유일한 농산물이 그때 처음 열매는 보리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보리맥자를 써서 맥추주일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7월 첫 주에 되면 맥추주일 감사 예배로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초실절에 거두기 시작한 보리추수는 언제까지 하냐? 바로 7주. 그래서 77절이라고 그래요. 7주면 49일이죠. 49일 동안 이 보리를 수확하고 하나님의 그 감사 영광을 돌리고 그 다음날 50일째 되는 날을 그날 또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을 바로 오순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초실절, 맥추절, 칠칠절 바로 이를 맥추절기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연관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 바로 오순절이 연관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날은 처음 열매를 드리는 날이에요. 그래 초실절에 사람들이 이 처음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역사를 올리는 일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12절에, 13장 12절의 말씀 보면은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난 모든 것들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장자와 짐승의 첫 새끼라도 하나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곡식도 여러분 예외가 아니에요. 이것을 기억해서 믿음으로 지키는 절기가 바로 초실절이고 맥추절이다. 그래서 출애굽기 34장 24절의 말씀 보면은 칠칠절 곧 맥추절 초실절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이처럼 이 두 절기를 바로 맥추절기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때로는 초실절, 맥추절로 칠칠절, 맥추절로 부르기도 하고 이를 오순절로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15장 16절, 16장 16절의 말씀 보면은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웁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웁지 말고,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바로 이 기간 동안 50일째 되는 날, 즉 칠칠절 다 포함하고 있지만 흔히 말하는 맥추절, 칠칠절, 즉 오순절을 말하고 있는 오순절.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2장 보면 성령 임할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오순절날, 유월절 다음 오순절날 이름에 성령이 하늘에서 내려오시더니 불이 해가지 갈라지며 기도하는 성도에게 놀라운 성령의 능력을 여러분 부어줬지 않습니까? 바로 성령이 예포하는 절기가 바로 오순절이고 구약의 칠칠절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맥추절을 지키라는 것은 넓게 보면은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그리고 성령과 함께 살아가면서 바로 내가 하나님 것이라 그러고 하는 거예요. 성령님과 함께 내주하고 가진다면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겁니다. 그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오늘도 지켜주시고 우리의 동행하시고 우리 사업이나 우리 자녀에 다 성령의 시대에 성령의 권능과 능력으로 여러분 역사해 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철저한 신앙이 뭐냐? 바로 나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라고. 이사야 43장 1절의 말씀 보면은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랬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는 뭐냐? 나는 내 것이래. 그냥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래. 그런데 주님은 아니랍니다. 너가 내 것이라 뭐냐? 너가 주님 것이라고 그래요. 이게 우리가 다른 겁니다. 나는 내 것을 다 내 것이라고 하나 주님은 내가 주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학개서 2장 8절의 말씀에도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니라. 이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잠언서 1, 3장을 나중에 말씀을 쭉 읽어보면 여호와께 감사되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를 이루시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나는 하나님 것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그러다 보면 내 시간도 하나님 것이고 내게 주신 자식들도 하나님 것이고 내게 주신 기업도 하나님 것이고 저와 여러분을 섬기는 가정도 교회도 누구야? 다 하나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 있다는 건 뭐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늘 우리 함께 하셔서 우리를 넉넉하게 우리를 축복하고 풍족하게 이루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오순절 열매가 맺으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과 온유와 절제라는 이 놀라운 열매가 저와 여러분께 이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맥추절을 지키라는 것은 바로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고 이날이 오순절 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의 은혜를 입은 자들은 꿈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소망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원망하면 죄가 되고 의심하면 죄가 되고 죄가 잉태하면 여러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작은 것도 욕심내지 말고 항상 오늘도 감사하며 모든 것이 주님 것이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자꾸 안 되면, 감사하지 못하면 자꾸 나의 생각, 나의 주장이 들어가요. 그게 불행한 거예요. 어느 분이 70에 칠순을 맞이했는데 두 부부가 동갑이에요. 그 70년 동안 이렇게 살아오는 걸 생각할 때 그 아내 되신 분이 얼마나 감사해요. 너무나 기분이 좋은 거예요. 지금까지 은혜 주신 감사하고 한 가정을 이룬 것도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의 제사를 올렸더니 하나님께서 뭘 줬냐면 요술 램프를 하나 딱 줬어요. 요술 램프를. 그래서 칠순날 요술 램프를 딱 줘가지고, 이 요술 램프는 특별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 하여튼 한 가지씩만, 두 가지 말고 한 가지만 내가 소원을 빌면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아내가 생각할 때 칠순날 잔치가 다 벌어지면서 얼마나 감사해. 그러니까 요술 램프한테 요술 램프야, 요술 램프야 한 가지 소원을 들어다오. 그래서 소원을 빌었는데 뭘 하냐면 내 평생 살아보면서 이해하고 살면서 내가 평생에 여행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세계 일주를 한번 해본 게 평생 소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감동을 받으셔가지고 그래요, 세계 일주를 해봐 그러면서 세계 일주 티켓을 딱 내려줬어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같은 동갑이니까 칠순잔치니까 이렇게 말해봐라 뭘 바라니까 남편은 가만 묵상기도 하더니 하나님 요술 램프요, 나보다 30년 아래 연약하고 살고 싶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아이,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기가 막혀서, 아니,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들어줬는데 어떻게 들어줬냐면 70에 먹은 이 남편을 100살로 만들어줬어요. 100살로. 그게 100살이 된 거예요. 100살. 그게 30년 연하에 그러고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여행 티켓을 가지고 가는데 가지도 못하고 지팡이 들고 질질 끌려다녀. 그지들. <laughs> 여러분, 그런 좋은 축복도 여러분 내가 원망하고 나 유익과 나의 생각대로 살다 보면 이런 우매한 일들을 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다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믿고 맡기시길 바랍니다. 나의 자식 맡기십시오. 나의 삶 맡기십시오. 나의 가정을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 좋은 일로 큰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바로 수장절이라고 말씀했어요. 수장절은 장막절이라고 그럽니다. 이 또 초막절이라고 그래요. 왜 장막절이라 초막절이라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와가지고 40년 동안 초막을 짓고 장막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걸 기념하기 위해서 장막절과 초막절을 짓고 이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4장 22절의 말씀 보면은 칠칠절 곧 맥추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바로 수장절은 추수감사절과 연관시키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에요. 장막절, 초막절이라고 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광야 생활에 있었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40년 동안 장막에 거했는데 그 장막 생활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이 수장절입니다. 바로 초막절은 이스라엘 달력으로 7월 15일부터 7일 동안 계속 지켜지게 되는데 레위기 23장 34절의 말씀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이르라 일곱째 달 15 날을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23장 39절 41절의 말씀 보면은 초막절을 지키는 말씀에 자세하게 여러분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수장절을 하는 건 뭐냐면 바로 추수감사에 대한 성격이 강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무교병의 절기라면 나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라고 믿고 성령과 동행해 사는 것이 맥추절기라면 바로 수장절은 그렇게 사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수확을 주셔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예비한 놀라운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수장절이라고 그러고 오늘날 우리가 추수감사절로 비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시라고 말씀했습니다. 빌립보 4장 19절의 말씀 보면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성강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말씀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믿음으로 이런 절기를 여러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약속한 것이 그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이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믿음 가운데 은혜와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또 신앙의 의심도 오게 되고 여러 가지 시류와 좌절 속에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절대로 여러분 믿음의 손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을 믿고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나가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 불평 가지고 원망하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을 여러분 잘 봤지요? 여러분 90%를 잃어버렸지만 10% 가지고 감사했더니 하나님께서 놀라운 지혜를 주셔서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조금 힘들다고 아니면 조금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여러분 원망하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왜 이 말씀을 하냐면, 그래서 절기를 지키면 그 절기를 통해서 지난 하나님이 역사했던 일들을 내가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얼마나 때로는 어려웠습니까? 때로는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와보니까 얼마나 여러분 감사해요. 여러분, 내 개인적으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지난 걸 생각해 보십시다. 그러면 감사할 수 있는 일이 또 많아요. 또 이걸 뒤집어 보면 또 억울하고 힘들고 지치고 고통 원망한 일도 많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걸 보는 것이 아니라 다시 뒤집어서 우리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총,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주신 축복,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은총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기억하며 나가는 귀한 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유대 백성들에게 이 세 큰 절기를 주신 의미가 있다 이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다음 주일 우리 추수감사주일날 정말 우리 성도들이 함께 다 모여 찬양하며 예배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축복의 통로가 열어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